아, 존경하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laughs> 경기도 당원 대의원 동지 여러분, 경기도위원장 김승원 다시 한번 첫 인사 올립니다. 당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어려운 길을 함께 걸어와 주신 우리 민생의 우뚝 선 정치인이신 민병덕 후보님, 또 개혁의 기수이신 강득구 후보님, 또 풀뿌리 정치의 정수를 보여주신 문정복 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경기도당을 헌신적으로 이끌어오신 김병욱 위원장님께 여러분 우렁찬 격려와 함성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경기도당 전당대회를 준비해 주신 서영석 준비위원장님, 이상식 선관위원장님 및 여러 당직자분들과 또 보좌진 실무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옆에 계신 이런 든든한 동지들과 함께 지혜와 힘을 모아 힘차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 편안한 마음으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 어머니는 제가 어릴 때부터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아프셨습니다. 걷지를 못하셨는데요. 그런 어머니를 저희 아버지께서는 평생 버리지 아니하시고 전국 어디든 병을 고치기 위해서 정말 애쓰셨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사람 대접을 받고 싶으면 의리 있는 사람이 되라고 하셨는데, 저희 아버지께서는 어머니에 대한 사랑과 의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저 또한 당원 여러분께 의리를 지키고 사랑받는 경기도당 위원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판사 출신입니다. 저희 친구들이, 저희 선배들이 민주화를 위해서 투쟁하고 희생했을 때 저는 가정을 위해서 공부만 했습니다. 그래서 민주화 운동을 하신 분들께 늘 항상 빚진 마음, 부채 의식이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님처럼 고 노무현 대통령님처럼 변호사로서 편한 길을 갈 수 있었음에도 시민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투쟁하시는 분들에게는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 항상 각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의원으로서도 검찰개혁에 족벌 언론인 조선일과의 싸움에 마다하지 않고 제일 선봉에 섰던 것입니다. 그 초심을 잃지 않고 경기도당 위원장으로서 검찰개혁과 족벌 언론의 개혁에 맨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경기도당 당원 여러분께 그리고 국민 여러분께 우리 법사위가 정청래 위원장님을 모시고 똘똘 뭉쳐서 효능감을 드린 것처럼 우리 경기도당도 경기도당의 선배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시도 의원님들과 함께, 당원 여러분과 함께 똘똘 뭉쳐서 여러분에게 효능감과 민주당으로서의 자부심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